안녕하세요. 환경 톡!톡!톡 원기자가 간다 시간입니다. 어, 요즘 인천 서구에서 그 붉은 수돗물이 나온다고 해서 지금 그 말들이 많은데요. 왜 그렇게 붉은 수돗물이 나오고 있는지 그 원인을 조사를 해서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어, 이 자리에 어, 조석훈 환경부 물이용기획과장을 모셨습니다. 오월 삼십일 날 그때 이제 첫 이 수돗물 관련해서 민원이 제기됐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 인천 서구 지역에서부터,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강화도 그쪽 지역까지 계속 이제 이런 관련된 민원들이 지금 빗발치고 있다고 하는데, 예.
예. 예.
도대체 지금 상황이 어떻게 지금 돼가고 있는 거예요?
공촌정수장 계통으로 물을 공급하는 그 한강에 있는 풍납 취수장하고 그 다음에 풍납 취수장의 물을 인천까지 보내기 위해서 그 중간 부분에 성산가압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개 시설이 전기 안전 점검을 하는 관계로 인해서 한강을 통해서 공촌 정수장으로 공급되는 물이 공급이 안 되는 게 생기는 거죠.
음, 네.
인천에 정수장이 네 개가 있습니다. 어떤 정수장에서 비상사태가 생겨가지고 공급이 안 되면 인근 나머지 정수장에서 조금씩 도와줍니다. 공촌 정수장에서 공급하던 지역으로 어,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이제 증량을 해서 어, 보내주는 과정에 이제 일부 문제가 생겨서 이게 발생을 한 그런 사고로 저희들이 조사 결과가 바-, 밝혀졌습니다.
그런 어떤 검은 때 같은 물때나 그런 어떤 이물질들이 왜 그 관로에 섞여서 나오는 거죠?
예. 이 수도라는 거는 수도관을 통해서 올 수밖에 없다. 근데 이 수도관이 그 오 년이고 십 년이고 물이 계속 지나다 보면은 이 관벽에 물때가 낍니다.
음, 노후해지는 과정도 생기고 하니까요, 그죠?
예, 예, 노후해지는 과정도 생기고 물이 이게 가정으로 공급해 주려고 그러면은 염소 소독을 해서 가정으로 공급을 해줘야 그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세균이라는 게 제거가 되거든요.
어.
아무리 정수 과정을 거친다 하더라도 어, 수도 정수된 물 속에는 그 철분이라든가 망간 이런 이온 성분 입자로 존재를 하게 되고, 이게 염소 소독하는 염소 성분하고 이렇게 결합이 되면은 관 벽에 이제 들러붙거나 관 유속이 느릴 때는 관 밑바닥에 이렇게 침적이 되는 그런 게 통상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제 관 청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도록 저희들이 권장을 하고 있고요.
뭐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돗물을 못 쓰니까 생수를 이제 퍼다가 이렇게 조리를 하신다는 그런 분들도 있곤 하던데, 도대체 이건 언제 그러면 마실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수돗물을 정상화는 언제부터 가능한 건가요, 그러면?
인천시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을 했고, 인천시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환경부에서 하는 그 전문가들이 같이 배수 작업에 참여하도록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제 예측을 했는데, 지난 토요일, 일요일 해서 어, 오늘까지 정수지 청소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이 예상한 대로 송수관에 대한 세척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배수지, 오염된 배수지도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관말 부분까지 순차적으로 하면은 유월 한 이십이일 정도부터는 좋은 물을 먹기 시작한 곳이 나타날 것으로 보이고, 유월 말 정도까지는 정상화, 이게 사고 이전의 수돗물 수준으로 돌아갈 것으로, 예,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돌발 질문 하나 드릴게요. <laughs> 잠시 이렇게 단수, 그러니까 물을 공급하는 거를 중단을 하는 것도 방법이었을 텐데 왜 계속 이렇게 가정에까지 물이 공급이 됐었나요?
어, 단수를 시키면 주민들이 불편한 적이 생깁니다. 특히 이번에 요 서구의 공천정수장 지역은 어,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이게 서울이나 이런 데는 전부 다 이렇게 배수지로 물을 일단 보내요. 정수장에서 생산을 하면은 물이 다 배수지로 보내요. 그래서 배수지가 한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저장을 하고 있어서 한 열 시간 정도 단수는 그 물을 먹는 사람들의 지장이 없습니다. 이 공천정수장은 그 직결급수지, 이게 직결급수라고 하면은 배수지로 안 가고 정수장에서 생산된 물을 배수지로 보내는 라인이 있는데 이 중간에서 따가지고 바로 급수를 해주는 지역이 있어요. 이 지역은 정수장에서 딱 중단을 하면은 바로 단수가 됩니다.
음, 물을 못 쓰게 되겠네요, 그럼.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이 단수에 따른 주민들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단수를 안 시키기 위해서 하다가 지금 이런 사단이 난 거거든요. 특히 요새는 화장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전에 충분히 공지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단수를 하게 되면
예, 예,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나요?
예. 어, 언제든지 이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중점을 두고 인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전문적으로 좀 교육도 시키고, 이번에 이제 이런 사고가 났, 났기 때문에 왜 이런 사고가 발생했는지를 처음부터 사건 종료될 때까지 그거를 쭉 백서로 발간을 해서 지자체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 환경부로서는 어, 이런 사고는 이번이 마지막이 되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신뢰가 한번 깨지면 되돌리기가 힘듭니다. 어, 지금 인천 지역 주민들 중에는 그 더 이상, 어, 수돗물을, 어, 마시지 못하겠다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어, 수돗물은 우리가 정말 이렇게 세심하게 관리를 해야 하는 소중한 자원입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이렇게 관리에, 어, 좀 철저히 하고 계획도 그다음 사전 대응에도 좀 심혈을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과장님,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